우리 토트넘 같은 경우는 유로파에서 우승했기 때문에 일 번 시드를 받았어요. 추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제발 꿀 줘! 미... 미넨? 내가 사사이 전술을 가지고 갔었는데 아닌 것 같아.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케인을 완성형 포워드 말고 이번엔 그냥 아싸리 딥나지로 쓸게. 고집 부리지 않겠습니다. 딥나지로 쓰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산초랑 손흥민 들어가가지고 측면을 활용한 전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십팔 등 레스터 못 잡으면 진짜 접신물에 코 박아야 되는데 이거. 제이든 산초 여전히 잉글랜드의 계획에 들지 못해. 미안하구만. 토디보 다이어 패스 좋았고 손흥민! 달린다. 그가 달린다! 손흥민! 아하, 까비 까비. 산초, 케인, 레길론 갈겨! 나이스! 흥민전! 야, 이거 뺐으면 바로 골인데. 아, 토디보, 아, 씨. 그렇지! 산초! 다시. 야, 씨. 뺏었다! 나이스 로셀소! Good! 이거지! 키야! 토디보까지! 끝! 끝! 육 대 일. 야! 추쿠에제 뭐야! 칠 대 일! 이 년차의 토트넘 경기력 보이십니까? 레스터를 상대로 칠 대 일로 개발랐습니다. 토트넘의 압도적인 승리. 야, 해리케인 이달의 선수를 차지했다. 네 경기 사 득점. 케인 이번에 득점왕 하나? 추쿠에제! 그렇지! 외제 산초 라인! 지난번 경기 때 리버풀에게 패배한 경험이 있다. 여기 토트넘 스타디움에서 갚아주자. 다이어 좋다! 산초! 케인 보고! 그렇지! 로셀소! 앞서 나가는 토트넘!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공격할 때 그렇지! 산초! 이 터치가 엄청 중요해. 자, 레길론! 은돔벨레, 케인! 그렇지! 삼 대 영! 손흥민! 다이어! 와! 전반전 사 대 영! 축구외제! 외제야! 빨리 차! 나이스!
헨리 류님, 어, 손흥민! 클롭은 나의 아래야. 육 대 영. 말이 돼 이게? 초반에 살짝 부진했지만 전술 조금 만지면서 전효제만의 전술을 찾았습니다. 앞으로의 토트넘 기대해 주십시오. 손흥민 일 골 일 도움. 날라다니나 날라다녀. 풀버전 거의 웬만하면 바로 올려요. 아! 동요하지 마. 아직 전반전일 뿐이야. 아, 뭐야! 이 새끼 뭐하는 새끼인데 두 골이나 박어! 야, 이거 안 되겠다. 아, 개 짜증나네. 어, 애새끼들 평점 왜 이러냐? 됐어, 해리케인. 세메두! 메두! 와, 이걸 막어! 아, 이건 아니야. 어떻게 이걸 막지? 나이스, 따라가, 따라가! 다 뚫었는데. 역전까지 얼마 안 남았다, 얘들아. 시간 많아. 충분해. 아, 이걸 비기네. 아. 제이든 산초 이달의 유망주 차지. 아스날전 강팀 킬러 전효제가 또 여기서 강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만들면 돼. 한 번만. 기회는 반드시 온다. 자, 축구해제 드리블 좋고. 나이스! 나이스! 칼럼 윌슨 좋습니다. 방금 봤어? 완전 전진포 그 자체. 토트넘 팔 라운드 만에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처럼 올라가고 있습니다. 울버햄튼이 맨시티 이겼다. 맨시티 지금 몇 등이냐? 맨시티 구 등인데? 맨구? 산초 아니야? 십일 번? 외제였구나, 외제! 지금 첫 시즌부터 현재까지 해리케인 피케이 놓친 거 하나도 없습니다. 피케이 성공률 백 퍼센트. 다이어. 야, 이 뭐야, 이 새끼들. 투명망토 쓰고 한다. 와, 해리케인 피케이를 골 한번 넣으니까 바로 골만 맡아가지고 멀티골. 이게 바로 해리케인. 와! 추쿠에제까지 미쳤다, 토트넘. 프리미어리그 현재 상황입니다. 토트넘 삼 등이고 승점 십칠 점. 맨유가 지금 잘 나가고 있긴 한데 아직 맨유랑 안 붙어봐서 맨유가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득점왕 순위 해리케인 아홉 골, 추쿠에제 다섯 골, 평균 평점 다이어, 추쿠에제, 해리케인, 토디보. 이번 시즌 토트넘이 리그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셀소! 드리블 줬다! 됐다! 와! 와! 뭐야 이거! <laughs> 캬! 주모!
드디어 두 번째 시즌 만에 이달의 감독에 선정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해, 은돔벨레랑 도어티. 나이스! 어, 왜 카드 왜 안 줘? 끝났다 끝났다. 아 뭐해. 자, 현재 프리미어리그 십이 라운드 토트넘 이 등입니다. 맨유가 한 경기 덜 했구나. <gasps> 셰필드가 맨유 잡았다. 포그바 자책골? 이러면 맨유 맞대결에서 이기면은 우리가 리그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승점 삼 점밖에 차이 안 나요. 우리가 셰필드랑 비겼었나? 셰필드가 괜히 셰필드가 아니네. 셰필드는 강팀입니다, 여러분들. 아, 무슨 오른손이 여자친구란 더러운 소리 하고 있어. 으유, 씨, 더러워, 씨. 나이스! 나는 왼손이야. 맨유 날아다니죠, 지금? 친정팀을 상대로 멀티골. 이제 리그에서 승리는 당연한 거고 중요한 건 챔스야, 챔스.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조별 단계 대진표 추첨이 오늘 진행됩니다. 우리 토트넘 같은 경우는 유로파에서 우승했기 때문에 일 번 시드를 받았어요. 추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제발 꿀 줘! 미... 미넨? 빅토리아 풀젠 나쁘지 않다. 삼 번 시드의 빅토리아 풀젠? 아, 레알 소시에다드? 일단은 레알 소시에다드랑 빅토리아 풀젠 무난하게 뚫긴 하겠네. 무난하게 조 이 위나 뭐 미넨 잡으면 일 위로 올라가는 거고, 여기가 좋겠다. 여기 D조는 진짜 죽음의 조네. 바르셀로나, 맨시티, 나폴리, 게다가 사 번 시드로 호펜하임. 여기는 진짜 죽음의 조다. 자, 다음 경기가 이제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뮌헨이기 때문에 로테이션 살짝 돌렸어요. 아, 레반도프스키가 무서워. <gasps> 레반도프스키 다섯 경기 다섯 득점. 야, 이거 레버쿠젠을 상대로 삼 대 영으로 이겼다고? 다이어. 자, 레길론 올려! 아, 니들 왜 거기서 티키타카 하려고 있냐, 이씨. 아, 씨! 태클 깠네, 저거? 우리 흥민이 부상당하면 어떡하려고. 해리케인! 아, 아, 근데 무만캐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우리가 충분히 이길 거라고 생각하거든? 됐다! 아우, 씨. 오케이. 뭐 상대가 뮌헨이었으니까 다음에 이기면 되지, 다음에.
빼줄 만한 애들 다 빼주면 되겠다. 해리케인까지 싹 깔끔하게 로테이션 깔끔하게 가자 이거. 그렇지. 이 대 영. 어, 근데 레알 소시에다드도 존나 센데? 다비드 실바, 알미론, 윌리안 호세, 알렉산더 이삭, 야누자이. 그냥 주전 쓰자. 전반전에 주전 쓰고 후반전에 바꿔주는 걸로. 조금 조금씩만 바꿔주면 될 것 같은데 체력 없는 애들. 칼럼 윌슨 선반에 잘 안되면 케인 바꿔주고 손흥민은 그냥 명단 제외. 자, 칼럼 윌슨. 나이스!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우, 뭐야 로셀소! 따라가 따라가! 못 올리게! 아오, 픽포드 팔이 짧은 거야 뭐야! 아씨, 나이스! 칼럼 윌슨! 가자! 그렇지! 골키퍼까지 제쳐버리면서! 산초가 안 보인다. 카마빙가 사서 쓰고 싶긴 한데 돈이 너무 비싸. 야, 용병술까지 적중! 쌍태클 들어가면서 알미론 삭제. 어, 설마 피케이야 이거? 어, 이게 피케이야? 막았다. 아, 막았어 막았어. 레알 소시에다드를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여기서는 후드려 패야겠죠? 은돔벨레 좋았다. 세메두 천천히 천천히. 됐다! 그렇지! 케인! 세메두 지렸다! 손흥민 헤딩골! 세메두 줘! 메두야! 메두사! 나이스! 케인까지? 이거 설마 케인까지? 칠 대 영. 와, 미쳤다 경기력. 자, 어쨌든 레알 소시에다드를 상대로 칠 대 영 압도적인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한 경기만 더 하면 확정 지을 수 있다. 챔스 다섯 번째 경기 뮌헨 원정길입니다. 키미히, 레반도프스키 피로도 높고 키장스 부상, 사네도 부상은 아니고 그냥 지친 상태네. 대체적으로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반면에 우리는 괜찮아. 우리 체력 괜찮아. 왜냐, 내가 로테이션을 잘 돌려줬기 때문이지. 근데 세메두가 정지인 게 조금 거시기 하네. 불안한데? 아, 뭔가 불안하다 했다. 아씨.
아, 세다. 빡세다. 야, 왼쪽이 털리는 게 세메두가 없어서 그렇구나. 아, 세메두가 없어서 그렇네. 축구해제, 축구해제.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내가 말했잖아. 승부욕 높은 친구들은 뭐라도 만들어낸다고. 레알 소시에다드, 우리 그 다음 경기가 빅토리아 플젠인가? 빅토리아 플젠하고 이기면 어쨌든 조 이 위로 올라가긴 하네. 아, 뮌헨 진짜 세다. 자, 손흥민 달린다. 케인 올라가고, 케인 올라가고. 아, 이게 왜 골대 맞아? 아우, 씨. 가자! 가자! 축구해제! 아우, 그거를 왜 산초를 주냐, 그냥. 아, 이걸 비기네. 아, 이거 뮌헨전 이후로 사기가 바닥이 돼가지고, 아, 아, 계속 공격하고 있긴 한데, 이거. 한 골만 넣으면 돼, 한 골만. 아, 이거지, 이거지. 저렇게 수비적으로 하면은 절대 골 넣을 수 없다. 와, 한 골 들어가니까 바로 무너지죠, 멀티골. 해리케인 이거 넣으면 해트트릭이다. 그렇지. 아, 근데 케인은 한 경기에 골 너무 많이 몰아넣는다, 얘는. 어? 맨유 에버튼한테 졌구나. 와, 역시 만두형. 만두형 덕분에 맨유의 질주를 막았어요. 맨시티랑 레스터 비겼다. 레스터 지금 강등권이거든요? 고춧가루 제대로 뿌려주네. 레퍼리! 아, 칼럼 윌슨 이거 넣어야 된다. 그렇지. 역시 잉글랜드 애들이 공을 잘 차. 이제 첼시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 첼시 잡고 리그컵 하고 그 다음에 맨유 원정이네. 여기서 다 이기면 리그 일 등이다. 이대로 가고 맨유 원정 경기 이기면 리그 일 등인데, 아, 씨볼. 아, 리그 우승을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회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만나게 됐는데, 맨유 스쿼드 한번 볼까요? 맨유 스쿼드 린델레프, 바이, 포그바 부상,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혹사당하고 있고, 얘네 빼고는 나머지 다 괜찮네. 맨유 상대로 템포 좀 올려서 공격적으로 찢어버리자. 맨유나 첼시나 리버풀이나 똑같아.
가운데, 가운데! 됐다! 가운데 줘! 아, 가운데 주지. 나이스 로셀소. 패스! 자, 손흥민 올리면 돼. 아, 좋다. 잘 봤다. 올렸다! 그렇지! 아, 측면을 완전히 무너뜨려버리는 세메도의 드리블링. 오, 다이어 고민하다가 그냥 때려버리네. 매두, 매두. <laughs> 맨유 천사백억 주고 산 앙헬 코리아가 피케이를 져버렸네. 자, 흥민이가 고생 많았으니까 흥민이 나가고 추쿠에즈 들어와. 왜냐, 해리케인이 넣어줄 거니까. 천사백억짜리의 움직임 아주 좋구만. 상대방에게 승점 삼 점을 내주는 쐐기골을 만들어주는 기회를 주는 해리케인! 좆됐다. 그렇지! 역시 해리케인! 감독님, 저는 남이 주는 거 안 먹습니다. 제가 만들어 먹겠습니다. 그렇지, 케인. 그게 바로 사나이지. 맨유도 이 대 영으로 이겨버리면서 맨유와 승점 일 점 차. 리버풀하고는 아직 모르겠어요. 이대로 하면은 진짜 리그 우승도 가능할 수 있겠어. 골키퍼 이름이 스바색이네? 야, 이 스바세가. <gasps> 와, 뭐야. 나 프리킥골 처음 본다, 이번 시즌. 아, 옵사이드잖아, 이거. 이게 옵사이드가 아니라고? 와우, 브룩스! 나이스! 빅토리아 플젠을 이기면서 조 이 위로 토너먼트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이번 시즌에 이거 진짜 treble 가는 건가? 으, 으! 반갑다고 인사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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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